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디자인하는 시언니들입니다.
디자인하는 시 언니들입니다. 동시를 읽어주는 은정.
어른시를 읽어주는 동숙이가 만들어가는 채널입니다. 시를 통해 쉼을 누릴 수 있는 따뜻한 사랑방입니다. 빠르게 돌아가는 일상 속에 나와 이웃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slow culture를 지향합니다. 시언니들은 한국에서 말하는 잔소리꾼 시언니들이 아닌 시를 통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잠재되어 있는 감성을 끌어올리는 데 도움을 주려 합니다. 16개의 카테고리로 시를 나누었습니다. 자, 한번 보실래요? 사랑, 소망, 정직, 용기, 인내, 열정, 더불어 사는 삶, 도전, 명상, 상상력, 절제, 고통, 근면, 죽음, 단순한 삶, 고독, 감사. 이 카테고리 안에 있는 동시와 일반시를 은정이와 동숙이가 번갈아가며 낭독해드리겠습니다. 시언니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마음속 숨어있는 감성 한번 끌어올려 보실래요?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